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베베숲 시그니처 위드그린 아기 물티슈는 이더블유지 십이 안전등급으로 아기 피부에 자극이 없고 두툼한 두께로 경제적입니다. 캡형 디자인으로 사용이 편리하며 청소에도 유용해 가족 모두에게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베베숲 프리미어 물티슈 캡형은 부드럽고 촉촉해 아기 피부에 적합합니다. 자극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적당한 두께로 뛰어난 세정력을 제공합니다. 외출 시 편리한 캡형 디자인이 특징입니다. 믿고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베베숲 센시티브 엠보싱 물티슈는 도톰하고 촉촉하여 한 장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향 저자극 제품으로 아기 피부에 안전하며 캡형 디자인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육아 필수템으로 적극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베베숲 시그니처 블루 유화 물티슈는 안전한 성분과 도톰한 원단으로 아기 피부에 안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캡형 디자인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쓰며 환경 친화적인 생분해 원단으로 제작되어 더욱 좋은 선택입니다. 일 위입니다. 베베숲 유아용 오리진 물티슈는 부드럽고 자극 없는 성분으로 아기와 반려동물에게 안전합니다. 도톰한 두께감과 적당한 수분감이 사용하기 편리하며 위생적인 캡형 디자인으로 더욱 실용적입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 재구매 의사가 높습니다.